친구들 안녕! 옥단이와 놀다 만호동락 랜선으로 즐기는 축제! <laughs> 친구들, 집으로 배달된 체험키트 박스 열어봤어요? 그곳엔 우리 친구들이 즐길 수 있는 체험키트가 5가지가 들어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체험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혼자 하기 너무 어려워. 그래서 극단 아띠에서 체험 영상을 1번부터 10번까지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체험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만들다 보면 멋진 키트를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체험 키트 영상을 눌러 눌러 눌러! <laughs> 체험 키트를 다 만든 다음에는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사진도 찍고 만드는 동영상도 찍어서 극단아띠 이메일이나 카카오 채널에 올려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목포의 물지개꾼 엄마 옥단이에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우리 친구들과 같이 만호동락 체험 키트 2번 목포 옥단이 펠트 인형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굉장히 신나겠죠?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친구들, 체험 키트 2번 펠트 인형 만들기를 엄마 옥단이와 같이 함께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체험 키트 2번 펼쳐봤어요? 뭐뭐 있는지 봤어요? <laughs> 그렇죠? 엄마 옥단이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짜자잔! 이게 뭘까요? 우리 인형을 만들 수 있는 도안이 있어요. 그리고 짠! 이게 뭐예요? 네, 가장 중요한 몸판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어려워할 것 같아서 엄마 옥단이가 일부러 열쇠 구멍 고리도 만들어놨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양한 펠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제일 중요한 눈하고요. 그리고 열쇠고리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없지만 우리 친구들이 준비해줘야 될 것들이 있어요. 도안을 옮겨 그릴 수 있는 펜하고요.
펠트 인형을 자를 수 있는 가위 모두 다 준비됐어요? 그러면 엄마 옥단이와 같이 펠트 인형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부터 도안을 오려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도안을 오리기 전에 꼭 해줘야 될 게 있어요. 이렇게 앞부분에다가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는 이유는요. 펠트지에다가 도안을 놓고 그릴 때 뒤집어서 놔야 되는데요. 앞뒤가 구별이 안 되면 우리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꼭 표시를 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도안을 오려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도안을 다 오려봤어요. 그랬는데 우리 친구들 이 몸판은요, 다른 인형을 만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엄마 옥단이가 보여줬던 거 있지요? 이 몸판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엄마가 특별히 준비해줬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도안들을 이제 펠트지에 옮겨서 그려볼 거예요. 아까 엄마 옥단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도안 앞에 표시된 거 있지요? 이거를 이렇게 바닥으로 가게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주는 겁니다. 자, 이제 얼굴을 먼저 그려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펠트지 뒷면에다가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얼굴 부분에 손도 같이 그려줄 거예요. 자, 친구들, 여기에 이 갈색 물동이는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양면으로 붙여놨어요. 그래서 여기 아무 곳이나 한 곳에다 두고요. 이렇게 도안을, 뒤집어진 도안을 이렇게 놓고 다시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도안들을 다 그렸으면요, 이 도안을 펠트지를 가위로 잘 오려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손 조심조심 하면서 도안을 오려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펠트를 다 오렸으면요, 이제 붙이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 몸판에 하트가 있지요. 이 하트를 자기 앞에 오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얼굴부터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얼굴도 붙이고 그리고 머리 모양도 붙일 거예요. 저는 아이 옥단이를 만들기 위해서 아이 모양의 머리를 이렇게 오려봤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아이 옥단이하고 큰애기 옥단이하고 친구들이 하고 싶은 걸 그림을 그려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옷도 붙여줄 겁니다. 그 다음에 손도 붙일 거예요. 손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 함께 들어있던 눈하고 열쇠고리도 해줄 건데요. 일단 우리 친구들이 네임펜으로 예쁘게 눈썹을 그리고 눈 스티커예요. 눈 스티커를 예쁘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웃는 모양의 입도 그려주세요. 짜잔! 이렇게 그림이 완성됐고요. 우리 친구들 물지개 자른 거 있지요? 물지개 꾸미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다른 색깔의 펠트지를 먼저 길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여기 양동이 부분을 꾸며줄 거예요. 이렇게 자르고 붙이고 잘라서 붙이고 남은 부분은 예쁘게 다듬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에 이 부분을 붙여주시고요. 이 부분을 붙여주세요. 그러면 물지개가 완성됐어요. 그러면 우리 인형 뒷부분에다가 물지개를 고정을 시킬 건데요. 남은 펠트지 있지요? 남은 펠트지를 이렇게 이 부분에다가 고정을 시킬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인형이 거의 완성되었어요. 자, 여기 있는 열쇠고리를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해주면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끼리만 하기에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 부모님과 함께 이렇게 예쁘게 인형을 만들어 봐요. 친구들, 화이팅!